네, 안녕하세요. 어택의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 제 핸드폰을 바꿔서 0.15.0이 됩니다. 별로 바뀐 게 없지만 그래도 좀 불편한 게 있어서 이런 것도 생겼고요. 이제 점점 컴퓨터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처음에 와서 불편하긴 한데 옛날에는 좀 쉬운 거였었죠. 갑자기 왜 화염방사기가 날아가지? 좀 뺍시다. 이제 TNT를 넣고 이게 지하 폭격기라는 거예요. 비가 와서 안 되나? 아, 정말 하룻밤 자야 되나? 침대. 아이, 망할. 밤에만 잘 수 있대. 비 이거 없애야 되는데. 공중 폭격기입니다, 이게. 여기다가 해볼까요? 거미야, 안녕? 너 이제 죽을 거야, 나한테. 지상 폭격기로. 준비물은 redstone, 잘 안 터지는 obsidian. 왜 주민이 이런 데 걸어다니지? 이게 지상 폭격기를 만들 거라서 이게 흙 떨어지면 그런 소리도 나네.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컴퓨터랑 좀 비슷해요. 이렇게 설치하고 redstone 밑에 레버. 그럼 이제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 날 거예요. 이렇게요. 원래 이게 컴퓨터에서는 이게 두 개가 나야 되는데, 두 개를 놔야 되는데 이상하게 여기는 좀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발사기 어디냐, 발사기. 관찰차는 또 뭐지? 궁금하네. 말랑 낮대라. 아니 낮이래. 밤이 돼야지. 밤 좀 되라고. 아니 비 좀 없애자. 왜 낮이 되는지 않고. 일단 폭격기 안에 TNT를 넣읍시다. TNT. 이 관찰차 뭐 하는 데 쓰는 거야 도대체? 관찰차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 궁금한데 좀 알려주죠. 관찰차 뭐 하는 데 쓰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해요. 이 망할 비 언제 그치냐? 거미야 미안하다. 널 죽일 생각은 없단다. TNT. 내가 왜 이걸 왜 나왔지? 발사를 합시다. 크리퍼야, 너 그런데 숨어서 뭐하니?
이제 폭파가 됐으니까 발사기, 이걸로 화염방사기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리죠. 이제 낙하 기술! 점점점. 이 말도 추가됐고, 제가 이제 모르는 것까지 생겼어요. 이 갑옷도 있고. 이 관찰차는 뭐 하는데 쓰는 건지 모르겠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염방사기도 날아갑니다. 축축축축축축. 이상입니다.